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1일 오전 11시 18분입니다. 조금의 얼굴 붓기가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날렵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제 제가 후기를 말하면서 주의해야 될 점들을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은데, 우선 필러 같은 경우에는 바늘 끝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 바늘로 필러를 넣다 보니까 끝에 구멍을 뚫고 이렇게 그 필러를 주입하는 바늘을 넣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여기랑 여기에 구멍이 생각보다 크게 난대요. 그래서 이렇게 듀오덤 같은 거를 꼭 붙여서 2일 정도는 유지해주세요 라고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오늘도 듀오덤을 붙이고 있고, 근데 아침에 보니까 약간 이렇게 하얗게 된 거 보고 아 진짜 2, 3일 정도는 흉이나 자국이 남지 않게 관리를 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 바늘 구멍도 보시면 굉장히 커요. 하루 정도는 물이 닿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요. 어제 하루 샤워를 참았습니다. 저는 여기 쏙 들어가던 패임이 사라지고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처럼 변한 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티타늄이 피부 결이 되게 좋아지게 해줘요. 보이시죠? 뭐랄까 피부 표면이 되게 거칠거칠하고 푸석푸석한 느낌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걸 하고 나니까 굉장히 피부결도 좋아 보이고 피부가 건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눈밑은 아무래도 제가 다크서클이 원래 짙은 눈이었잖아요. 근데 그 위아래 수평이 맞춰지니까 훨씬 더 영해 보이는 느낌은 오늘도 똑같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짜란! 이쪽 뒤에 원래 볼록하게 나오던 것들이 있는데 여기 조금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기는 해요. 원래 여기가 되게 살이 뒤쪽으로 뒷볼록이 심했었거든요. 좀 많이 사라졌죠? 원래 엄청 출렁출렁거렸는데 근데 여기가 약간 붉어지긴 했거든요? 이쪽 라인이? 팔이 약간 이렇게 보이세요? 근데 정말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모를 정도다. 오늘은 7월 10일 9시 56분입니다. 이제 시술하고 다 다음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오늘까지만 요거 붙이면 될 것 같고, 아휴, 보이시나요? 진짜 완전 갸름해지지 않았나요? 헉! 아니 나 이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요즘에 계속 거울 볼 때마다 얼굴이 너무 작아진 것 같고 라인이 진짜 많이 정리됐죠. 아, 진짜 살 빠진 것 같이 얼굴이 너무 작아졌어. 얼굴이 요만해졌어. 근데 이게 아무래도 효과가 시술한 직후에 좀 가장 높아 보이고 점점 기존의 얼굴처럼 돌아온다라는 느낌이 더 드는 시술이라고 해서 지금 2, 3일차만 해도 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얼굴이 유지만 된다면 저는 티타늄 진짜 계속 하고 싶을 것 같거든요. 눈밑 꺼짐? 그게 뭐지? 나한테 눈밑 꺼짐이 있다고 했거든요. 있었고 그걸 개선하니까 너무 좋네요. 근데 제가 오른쪽 팔이 좀 더 두꺼웠던 터라 여기 이렇게 살짝 뒷라인이 더 있긴 하거든요.
확실히 이쪽 라인이 좀 더 정리된 느낌이 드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 어제 시술을 한 팔 쪽에 이쪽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약간의 근육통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운동을 오랜만에 했는데 그렇게 심하게는 하지 않았을 때 정도의 근육통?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아, 뻐근하다, 뻐근하다 약간 이런 정도의 느낌은 있거든요. 시술 날짜를 좀 정적인 활동을 하기 전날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7월 13일 7시 반 오전입니다. 오늘은 3일차인데요. 짜자잔, 지금 기분이 이렇습니다. 둥둥둥둥. 헉, 모공도 많이 줄어들었죠, 진짜. 모공도 많이 개선되고 얼굴 라인도 정말 많이 개선이 됐다. 볼페임을 이렇게 빠르게 개선해주는 레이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왜 늘 많이 하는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확실하게 느껴지는 레이저인 것 같고요. 눈밑 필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직 멍이 좀 있어요. 그래서 다크서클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하는데 현재 다크서클은 아니다.